자, 기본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림은 갈라파고스 제도에 한 종의 핀치가 들어있었대. 근데 보니까 어, 씨앗이 많은 섬에는 크고 두꺼운 부리, 그 다음에 선인장이 많은 섬은 길고 뾰족한 부리를 가진 핀치가 자리를 잡았고, 그렇게 한 종이 두 개의 종으로 분화가 된 거죠. 진화가 된 거죠. 어떤 과정에서? 자연 선택의 과정에서. 기역, 핀치 부리의 모양은 환경에 적응한 결과 그것이 자연 선택을 받는 거니까 기역은 맞는 말입니다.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한 종의 핀치에 기본적으로 변이, 그러니까 여러 부리의 모양이 존재했고 그 중에 여기에 적화된, 최적화된 부리를 가진 핀치가 살아남고, 또 이 선인장이 많은 곳에 최적화된 부리를 가진 핀치가 살아남아서 그렇게 오랜 시간을 걸쳐서 분화가 된 것이지, 씨앗이 많은 섬에서 부리 모양이 거기에 적화된 건 아닙니다. 원래부터 부리의 모양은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겁니다. 그 중에 어디에 환경에 적응해서 살아남느냐로 접근하는 겁니다. 됐죠? 그래야 유전이 되기 때문에. 니은, 갈라파고스 제도의 각 섬에서 핀치에 자연 선택이 일어났다. 그렇죠. 환경에 적응한 결과 자연 선택을 받았다는 거죠. 어떤 게? 이 각각의 먹이에 좀 더 적화된, 최적화된 부리를 가진 핀치가 자연 선택 받는 겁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진화한 핀치 집단에, 그렇죠, 종분화, 서로 다른 종으로 나누어졌다. 답은 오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번. 생물 다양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걸 골라봐라. 생물 다양성에는 종 다양성, 유전적 다양성, 생태계 다양성 맞고요. 생태계 다양성이 높아지면 기본적으로 종과 유전적 다양성도 높게 나타난다고 했으니까 맞는 이야기입니다. 유전적 다양성이 높다? 그러면은 서로 다른 환경에 적응하기가 좋겠죠? 멸종 확률은 낮다 해야 되겠지? 틀렸습니다. 생물 종의 수가 많을수록 분포 비율이 고를수록 균등도가 높고 종수가 많으면 종 다양성이 높다. 생물 다양성이 높은 지역에서는 다양한 생물 자원을 얻을 수 있다. 답 몇 번입니까? 답은 어, 삼 번이 답이 된다. 자, 삼 번 문제 봅시다. 가에서 산림, 초원, 사막, 습지 등 생태계가 다양하게 형성되는 것은 무슨 다양성이 된다? 요게 생태계 다양성이 된다.
같은 종 나왔죠? 같은 종인데 왜 형질이 다양하지? 요게 바로 유전적으로 다양하니까 그런 거죠. 유전적 다양성. 그리고 세 번째, 종의 다양한 정도니까 당연히 요게 종 다양성. 그러면 기역에 가는 생태계 다양함과 구성 요소 간의 상호작용한 다양함을 모두 포함한다. 맞는 이야기. 그러니까 이 생태계 다양성이 높아지면 종과 유전적 다 높아지는 겁니다. 돌연변이는 한 종에서 새로운 유전 정보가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나에 영향을 미친다. 맞는 이야기. 종수가 많고 고를수록 종 다양성이 높다. 이것도 맞는 이야기. 답은 오 번이 답이 되죠. 사 번 볼게요. 어떤 별 불가사리 집단이 있었는데 개체 사이에 무늬와 색깔의 차이가 나타나는데요. 이거는 한 종에서의 차이니까 유전적 다양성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기역! 변이가 다양할수록 어, 높게 나타나는 거죠. 이 다양성의 요소가 변이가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높은 거죠. 개체가 가진 유전자의 차이 맞잖아요. 유전적 다양성이니까 맞는 말. 일정한 지역에 살고 있는 생물 종의 다양함은 아니죠. 유전적 다양함을 이야기하니까 답은 어, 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오 번 봅시다. 하나는 종 다양성, 하나는 유전적 다양성이니까 그림 보세요. 같은 종 아닙니까? 근데 뭐 그냥 눈으로 보기에 진한 거, 연한 거, 이건 무슨 다양성? 같은 종 내에서 나타나니까 유전적 다양성. 보니까 아예 뭐 종 자체가 틀리죠. 이런 걸 뭐라고 하죠? 종 다양성이라고 하죠. 기역, 종 다양성이다. 틀렸습니다. 가는 유전적 다양성이다. 니은, 나에는 세균의 다양성도 포함된다. 우리가 말하는 종 다양성에는 원핵생물, 세균, 미생물 다 포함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맞는 말. 무당벌레의 무늬, 방금 봤던 별불가사리의 무늬 전부 다 같은 종 내에서 나타나는 유전적 다양성이다. 답은 오 번이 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되죠. 육 번. 역시나 어, 계속 보고 있는데 생물 다양성이니까 종 다양성 나왔으면 뭐, 나, 뭐, 뭐 나와야 됩니까? 유전적 다양성하고 뭐가 나와야 되죠? 어, 생태계 다양성이 나와야 하는데 문제에서 나는 기역과 관련이 있다. 나는 보니까 같은 종이잖아요. 이건 유전적 다양성. 그래서 기역입니까? 요게 유전적 다양성 될 거고요. 니은은 생태계.
봅시다. 기역은 유전적 다양성이다. 맞는 말. 기역이 높으면 환경이 변했을 때 멸종될 확률이 높, 낮죠. 왜냐하면 비록 몇 개의 그 다양성 중에서 어, 몇 개의 유전자의 특성은 멸종하더라도 그거와 다른 여러 가지 변이들은 살아남을 확률이 높죠. 그래서 어, 멸종될 확률이 낮다. 니은이 높으면은 종이나 유전적 다양성 같이 높아진다고 했으니까 디귿도 맞는 말. 답은 오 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칠 번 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보니까 무당벌레, 무당벌레 같은데 한 종에서 무늬가 다른 거니까 요건 유전적 다양성. 나는 보니까 여러 종들이 보이죠? 요거는 종 다양성. 다는 서식지와 관련됐으니까 생태계 다양성. 기역, 가는 유전적 다양성이다. 맞는 말. 종 다양성에서 미생물, 세균까지 다 포함한다고 했죠? 니은도 맞는 말. 그리고 생태계 다양성이 높으면 유기적으로 종과 유전적 다양성이 높아진다고 했으니까 디귿도 맞는 말 하시면 되겠네요. 답은 오 번. 팔 번. 자, 보니까 종 다양성 문제인 것 같은데 봅시다. 종 A가 여기 있죠. 종 A 여기 하나 있고, 아, 여기다 있네요. 종 A. 그 다음 보니까 종 B는 몇 개 있습니까? 세 개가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나머지가 전부 종 어, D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면은 여기는 몇 가지 종이 있다? 세 가지 종이 있다. 됐죠? 나는 보니까 여기도 A가 있고 종 B도 있네요. 여기 종 B가 있고 종 C도 보이네. 종 C도 이렇게 있고. 근데 보니까 종수 자체가 가하고는 다른 게 몇 가지입니까? 일단 네 가지. 거기다가 가는 세 가지인데 거의 종 D가 대부분을 이루고 있거든요. 균등도가 낮다. 반면에 A도 한 세 개, B도 보니까 뭐 한 두 개, C도 한 네 개, 뭐 D도 한 다섯 개. 좀 어떻습니까? B도 보니까 세 개네. 개수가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나는 가에 비해서 균등도도 뭐하다? 가에 비해선 높다. 골고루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종 다양성은 누가 더 높다? 가보단 나가 종 다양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각 생태계에 살고 있는 식물 종의 수, 가 셋, 나 넷, 나에서가 더 많으니까 기역 틀렸죠.
D의 개체수 보세요. 뭐 굳이 다 안 세아려봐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셋, 여섯, 뭐 훨씬 많죠. 일곱, 여덟 개 되니까. 그러면 가가 나보다 많다. 그래서 종 다양성은 결론적으로 가지수도 많고 균등도도 높은 나가 가보다 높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답 몇 번입니까? 니은 디귿이니까 사 번이 답이 되면 되죠. 자, 구 번 봅시다. 자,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개인적, 국가적, 국제적. 자, 일단 나와 있는 것부터 한번 봅시다. 자원을 재활용하고 저탄소 제품을 생활화한다. 생활화하는 건 어떤 노력? 개인적인 노력이죠. 개인적으로 저렇게 생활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국제협약을 포함하는 것은 뭡니까? 요거는 당연히 국가적인 노력이 될 테고, 아, 국제적이죠. 어, 국가적이 아니라 국제협약을 맺는다고 했으니까 다는 국제적이 되겠네. 그럼 남은 거 뭐밖에 없습니까? 기역은 국가적 노력이 되면 된다. 멸종위기의 종복원 사업을 개인적으로 합니까? 그건 아니죠. 그렇다고 뭐 국제적으로 하겠습니까? 종복원 사업과 종자원에 이제 씨를 보관해두는 그런 것들은 국가적인 노력이 맞습니다. 기역 맞고요. 니은은 개인적이라고 했으니까 요건 틀렸습니다. 디귿 다, 즉 국제적 노력인데 생물 다양성의 수준과 보존의 필요성이 균등한 것이 아니라 국가들마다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다르죠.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협약을 맺어가지고 뭐합니까? 그거를 이제 극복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균등한 것이 아니라 뭐하다? 불균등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답은 기역이니까 몇 번? 일 번이 이 문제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십 번입니다. 생물 다양성의 감소 원인에 해당하지 않는 걸 골라라. 불법 포획하거나 남획한다. 이건 뭐 인위적으로 사냥을 많이 한다거나 이런 거니까 해당하죠. 감소 원인에. 자, 서식지 파괴하고 단편화시키는 것도 원인이 될 수 있죠. 외래생물을 도입해가지고 이 외래생물들이 뭐가 없다? 천적이 없다. 그래가지고 문제가 되는 거죠. 멸종위기의 종을 법적으로 지정하든지 해서 관리하는 건 감소 원인이 아니죠. 보존의 노력이죠. 답은 사 번이고요. 환경오염도 충분히 다양성을 감소시킬 수 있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하면 되죠. 자, 십일 번입니다. 블루길도 나오고 가시박도 나온다. 이거 전부 다 뭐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외래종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 외래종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가 없다라는 거죠? 천적이 없다. 근데 이 외래종들은 이 토종에 있는 우리나라의 기본 종들을 잡아먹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외래생물이다? 맞는 말. 지금 문제가 이 녀석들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적응을 너무 잘해서 문제지. 디귿, 생물 다양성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낮추고 생태계가 안정적이지 못하게 한다. 안정성을 낮춰주기 때문에 디귿도 틀렸습니다. 답은 어, 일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자, 바나나가 이제 물론 이제 먹기 좋게 하려고 씨 없는 바나나를 먹긴 하는데, 이 씨를 통해서 번식하는 것과 이제 줄기나 이런 걸로 번식하는 가장 큰 차이는, 줄기의 일부를 잘라서 번식하는 건 요거는 무성생식입니다. 무성생식. 무성생식이라는 건 어, 감수분열을 통해서 만들어진 어, 생식세포가 아닌 그냥 줄기를 가지고 번식하는 걸 무성생식. 꼭 줄기가 아니더라도 암수가 없이 생식하는 걸, 그걸 무성생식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씨를 통해서 번식하는 건 요거는 유성생식이죠. 유성생식. 요거는 이제 생식세포 간의 수정으로 인해서 이제 번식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앞에서 배웠지만 돌연변이와 더불어서 생식세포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다양성은 증가하고요. 또 생식세포가 무작위로 결합하는데, 수정하는 데서도 다양성은 증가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유전적 다양성이 높은 바나나는 무엇이냐라고 물었으니까 무엇이다라고 하는 게 맞죠? 기역이다라고 하는 것이 맞죠. 그 이유를 적으라고 하면은 뭐 한다? 유성생식을 통해서 번식한다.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다양성을 높일 수 있다. 그렇게 답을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씨 없는 바나나를 만들면 나중에 어떤 문제가 되죠? 다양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멸종의 위험이 있다. 뭐 그 정도 정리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됐죠?